오늘은 일상 속 쉼표가 필요한 당신에게 완벽한 안식처를 소개하려고 해요. 여기 푸른 바다를 품에 안은 보석 같은 주택이 있답니다. 어때요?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온기가 확 느껴지지 않나요? 이천십구 년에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마쳤을 뿐만 아니라 여기 보이는 가구와 집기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마치 친구 집에 놀러 온 것처럼 짐만 풀고 바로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어요. 은은하게 손길이 닿은 인테리어와 따뜻한 가구 배치가 이제부터 당신의 공간이라고 속삭이는 듯하네요. 와, 창밖을 보세요. 저 푸른 바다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정말 도시의 소음과 분주함은 저 멀리 사라지는 기분이에요. 삼십 평형대의 여유로운 공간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오롯이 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답니다. 이천육 년에 지어진 견고한 건물에 이천십구 년 리모델링으로 새 숨결을 불어넣어 더욱 특별하죠. 동향이라 아침 햇살도 기분 좋게 들어올 거예요. 이 집의 특별한 가치는 바로 거제 장목면이라는 점이에요. 거제도의 북단, 부산과 거가대교로 이어진 덕분에 세컨드하우스나 전원주택으로 정말 사랑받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이거 아세요? 이곳은 풍수적으로도 뒤에는 산, 앞에는 바다가 열린 완벽한 배산임수 명당이래요. 재물과 인연이 흘러드는 터라 여기에 머무는 것만으로도 안정감과 여유가 깃든다니 정말 특별한 공간이죠. 게다가 집터 앞 도로가 완만하게 곡선형으로 흐르면서 기운의 순환도 원활하다고 하니 단순한 주택이 아니에요. 이건 정말 영리한 투자이자 힐링 자산이랍니다. 매매가는 이억 육천만 원, 전세는 일억 오천만 원. 전세가 대비 매매가 갭이 일억 일천만 원 수준이라 실투자금이 비교적 낮아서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어요. 주말 별장형 전월세 수요가 많아서 에어비앤비나 단기 임대로 수익을 다변화할 수도 있고요. 게다가 앞으로 가덕도 신공항이 개항되면 장목면이 부산 거제 생활권의 전초기지로 더 주목받을 거라니 장기적인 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어요. 사십에서 육십 대 도심 세컨드하우스를 찾는 분들, 귀촌기여를 계획하는 분들, 또는 전세 투자를 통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바다와 함께하는 삶을 꿈꾸셨다면 이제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더 궁금한 점은 노아부동산 아래 전화번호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